자, 그럼 우리 첫 번째 그림 살펴볼까요? 아, 우리 친구가 굉장히 배고픈 듯해요. 머릿속에 많은 음식들이 둥둥둥 떠 있고요. 자, 그러면 우리 문장 함께 만들어 봅니다. 그는 배고팠었니? 라고요. 자, 그러면 이 언니, 그는 이렇게 비동사를 맨 앞에 두고 시작하면 되겠죠? 자, 그럼 갑니다. 그, 이 언니, 그는 was he 배고픈 hungry. 좋아요. 자, 그러면 붙여서 함께 말해 볼게요. 그는 배고팠었니? Was he hungry? Was he hungry? 자, 그러면 우리 주어를 바꿔볼까요? 너는 배고팠었니? 이렇게요. 자, 그러면 주어가 you 이니까요. 자, you와 함께 오는 비동사는 were. 좋아요. 자, 그러면 were과 함께 문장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언니, 너는 were you 배고픈 hungry? 좋아요. 그러면 붙여서 함께 말해 볼까요? 너는 배고팠었니? Were you hungry? Were you hungry? 좋아요.